윤석열 후보가 검사 당시에 5명이 극단적인 선택을 했다. 윤석열 후보는 술 먹을 때 눈이 반짝반짝한다 라고 비판을 했습니다. 자, 그러자 이에 대해서 국민의힘은 돼지 눈에는 돼지만 보인다 라고 반박을 했습니다. 이 장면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송영길 대표입니다.
윤석열이 검사한 동안 한 5명이 자살했다는 거 아닙니까? 나쁜 검사, 무능한 검사의 전형이라고 생각합니다. 윤석열 후보는 소주, 맥주, 폭탄주 먹을 때 막 신이 나가지고 눈이 반짝반짝한 게 보입니다. 맨날 수사하고 밤에 술 먹고 업자들 룸사롱 술 먹고 골프 치고 이렇게 살아왔기 때문에.
자, 돼지 눈에는 돼지만 국민의힘 입장입니다. 말도 안 되는 허위사실 유포다. 송 대표는 5.18 전야제 참석한다고 광주 가서 룸살롱 술판 벌인 장본인. 돼지 눈에는 돼지만 보인다더니 다 자기 같은 줄 아느냐라고 법정 대응을 예고했습니다. 박정하 실장님, 저게 무슨 내용입니까? 5.18 전야제 룸살롱 술판이요?
과거 보면 송영길 대표가 5.18 전야제에 가서 광주를 방문했던 시기에 굉장히 많은 그 소위 말하는 586 젊은 민주당 출신의 의원들과 함께 룸사롱에 가서 술을 먹었다는 설이 있고요. 그게 사실로 나와요. 그 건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송영길 대표는 유세 현장 지금 봤잖아요. 마치 윤석열 후보를 굉장히 인격 모독하는 것처럼 저렇게 표현하면서 얘기를 하는데요. 본인이 했던 걸 한번 생각해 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그 5.18이라는 요즘에 또 광주 핫해져서 무슨 광주 정신 얘기 나오고 막 이러는데 그렇게 맨날 광주 정신을 참칭하면서 5.18 전야제 가서 룸사롱 가서 술 먹고 했던 분. 그리고 또 다른 뭐 송영길 대표는 또 그거 말고도 뭐 베트남 관련한 또 설도 있어서 한참 고생도 했어요. 꼭 무슨 일 있을 때마다 등장하셨던 그분이 자기 기준에서 얘기를 하니까 아이고 저희 야당도 참 힘들어요. 저런 걸 일일이 대응하기도 그렇고 뭐라고 말하기도 그렇고 아무튼 제가 볼 때는 저렇게 그래도 공당의 후보인데 저렇게 인격을 모독하는 듯한 말을 유세 현장에서 저렇게 얘기하는 게 참 참담한 상황입니다.
자, 이 사건 굉장히 옛날 있었던 사건인데 2000년입니다. 5.18 광주 민주화운동 전야제 참석 후에 민주당의 임수경 전 의원이 글을 써서 그때 당시에 이 의혹이 수면 위로 올랐던 겁니다. 이른바 새천년 NHK 룸살롱 사건인데 임수경 전 의원의 글에 따르면 술자리에는 우상호 의원과 김민석 의원 등이 있었고 임수경 전 의원의 글에 따르면 문을 열자 송영길 선배가 여성과 어깨를 붙잡고 노래를 부르고 계시다라는 글 등이 있어서 그때 송 대표가 곤혹을 치른 바 있는데 이재민 기자, 이 NHK 룸살롱 사건이 그때 사실로 밝혀졌습니까?
당시 엄청난 파장이 일었는데 사실 임수경 전 의원이 그걸 또 삭제했습니다.
예.
그래서 뭐 뭐 사실이다 뭐 이렇게 딱 단정할 수는 없지만 어쨌든 임수경 전 의원이 그 뒤로는 사실은 거기에 대해서 거의 얘기를 안 하고 있죠. 근데 본인이 뭐 처음 올린 글이 뭐 많은 이제 사람들은 사실이 아니겠느냐 이렇게 믿고 있는 거죠. 그런 점에서 뭐 지금 글쎄요, 윤석열 후보가 뭐 예전에 이제 청문회 때는 뭐 룸살롱 간지 굉장히 오래됐다 얘기를 했던데 뭐 어쨌든 간에 뭐 그게 사실인지 아닌지 모르겠으나 지금 거의 뭐 물론 이제 선거 전이지만 뭐 사실관계가 뭐 맞느냐 틀리느냐 이런 것보다 그냥 국민들을 어떻게 믿게 만드느냐 이것만 지금 다 신경을 쓰고 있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뭐 온갖 얘기가 다 나오고 있는 건데 조금 전에 이제 송영길 대표가 얘기했던 참 나쁜 검사다. 뭐 이제 적폐청산 수사를 얘기하는 거죠. 거의 1,000명 가까이 수사를 했었고 5명 정도가 극단 선택을 했었고, 자 그때 야당에서 검찰권 남용에 대한 지적을 끊임없이 했었습니다. 그때 민주당이 단 한 번이라도 거기에 제동을 건 적이 있습니까? 이런 수사 문제 있다라고 한 적이 있습니까? 그러니까 전 저게 오히려 지금 그러니까 계속 그러기 때문에 그러고 나서 지금 윤석열 후보가 야당 후보가 되니까 그때 수사 무리했다, 문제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런 게 선택적 정의인 겁니다. 제가 많이 말씀드렸죠. 선택적 정의라는 게 결국은 정의를 가장한 불인 거죠. 이때는 옳고 저때는 그른 겁니다. 본인 때는 맞고 남이 하면 틀린 겁니다. 그게 지금 제가 볼 때는 정권교체 여론을 그렇게 50% 이상 만들어낸 그 동인이 거기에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 상대 후보를 비판하는 건 좋지만 본인 스스로 자기 함정에 빠지면 안 된다 이런 말씀도 같이 드리고 싶습니다.
전용기 의원 반박하시죠.
네. 과다한 비판 같은 경우는 저도 바람직하지는 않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국민들한테는 사실만은 이야기하는 것이 이제 명확한 것이고요.
그렇군요.
그러니까 앞서서 조재현 대법관 같은 경우에도 이게 사실로 밝혀졌다면 이렇게 해도 되는데 조금 이제 저희가 보도를 좀 믿은 측면이 없지 않아 있었다. 그 부분에 대해서 되게 좀 유감스럽다는 말씀을 좀 드리고, 이번 사건 같은 그 이재명 그 기자님께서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뭐 자기당착이라고 할 수 있지만 윤석열 후보가 국민의힘의 대선 후보가 될 수 있던 것은 그런 식으로 우리는 수사하면 안 된다라고 주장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수사를 그때 당시에는 맞았고 지금은 아니라고 주장하는 게 아니고 윤석열 검찰총장한테 그런 식으로 수사하면 안 된다. 정말 잘못된 것이라고 지속적으로 주장을 했고 그 부분에서 윤석열 후보가 아니다, 수사 이렇게 해야 된다라는 이제 그런 것들이 있었던 거죠. 그래서 이제 야당의 후보가 됐기 때문에 저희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자가당착이 아니다. 그리고 요거 말씀드리려고 하면은 송영길 대표가 말하는 거는 작년 10월에 국민의힘 당내 경선 TV 토론회에서 홍준표 후보가 얘기했던 겁니다. 그러니까 뭐 홍준표 의원이 서울중앙지검 때 이런 이런 일이 있었고 몇 명이 자살했고 이거 어떻게 된 거냐라고 물어봤던 것을 송 대표가 한번 인용한 것이다. 뭐 이렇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여당의 의견 들어봤습니다. 첫 번째 이야기, 꽤 시간이 흘렀군요. 치열하게 이야기 나눠봤습니다.